안녕, 난 통뚱 전문 패션 유튜버 엘이라고 해. 오늘은 무더위를 맞이하여 과즙 터지는 상큼룩을 준비해봤어. 총 8가지 룩으로 빠방하게 코디 짰으니 같이 볼까? 나는 161cm에 77kg이야. 그럼 시작! 첫 번째 룩은 과즙룩의 정석 무지개 가디건으로 시작해보자. 가격대 저렴하고 나 같은 상비한테도 예쁘게 맞는 가디건이야. 오픈해서 입어줄 수도 있으니 일석이조지? 만약 코시국이 아니라 페스티벌을 한다면 꼭 이렇게 입고 가고 싶어. 컬러는 4가지로 각양각색 상큼해 보기만 해도 눈이 시원한 여름 필수 가디건이라고 할 수 있지. 나는 보이핏, 배기핏 찢청 바지랑 함께 코디해줬어. 긴 바지지만 시원하게 트여있어서 무지개랑 완전 찰떡이야. 161인 나에게 발목까지 오는 기장감으로 습한 밴딩이 없는 바지라 깔끔한 느낌. 여기에 얇은 벨트를 싹 걸쳐주면 힙한 느낌 뭔지 알지? 나는 니은 모양의 청량감 터지는 원색 네온 귀걸이에 에나멜 소재의 빅 백을 매치해줬어. 거기에 편한 버켄스탁 슬리퍼를 신고 마지막으로 너무 귀여운 곰돌이 모자를 눌러써주면 데일리룩, 휴가룩 모두 쌉 가능. 아이 시원해. 두 번째 룩은 나와 같은 러블리 취향인 공주님들이라면 크게 반할 수밖에 없는 원피스야. 넉넉한 통이 굉장히 편안하고 무더위에도 통풍이 잘 돼서 시원할 거야. 살짝 베이비돌 느낌의 원피스라 너무 사랑스럽고 귀여워. 네크라인과 소매의 화이트 배색이 포인트가 되어줌. 아치형 홀이 있는 소매 끝은 리본을 묶을 수 있게 되어 있어. 컬러는 삐약이 같은 옐로우와 마린룩 쌉가능인 네이비로 준비했어. 1사이즈를 입었는데 88인 나에게도 넉넉한 여리여리한 느낌. 휴가룩 느낌으로 연출해봤는데 쉬폰끈이 포인트인 hat과 탄탄한 바구니백을 들어줬어. 이 바구니백엔 파우치가 세트 포함이라 더욱 실용적이야. 마지막으로 같은 라탄 계열의 큼지막한 라운드 이어링과 너무 부들거려서 발을 넣는 순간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는 리본 슬리퍼를 같이 매치해준다면 그야말로 올여름 과즙 삐약이. 너무 러블리해서 부담스러운 친구들을 위해 적당한 데일리룩 코디도 보여줄게. 톤 다운된 네이비는 소매 자체가 포인트가 되기에 별다른 장식 없이 데이지 청가방과 함께 들어줘도 딱 예뻐. 이 데이지 청가방은 안에 귀염뽀짝한 주머니까지 세트 세트. 어때? 이 정도면 무난하지? 세 번째 룩은 하이티스러운 크롭 상의로 과즙미 살리고 조금 시크한 느낌을 더해봤어. 과일이라고 다 상큼하기만 하다는 편견을 버려. 난 섹시 과일이다. 네크라인이 넓게 파이고 신축성 대박인 이 상의는 빅 사이즈를 위해 제작돼서 너무 달라붙지 않고 너무 손바닥만 하지 않은 게 가장 큰 장점이야. 이런 룩 입고 싶었지만 사이즈가 작아서 슬펐던 언니들 꼭 도전해봐. 나처럼 검은색 속옷끈이 보이게 입어주면 더 찔 하면서 상의의 공간을 나눠주는 효과로 훨씬 날씬해 보여. 하의는 가운데 슬릿이 굉장한 매력인데 원단이 탄탄하고 두께감이 있어서 사계절 입을 수 있어서 더 활용도가 좋아. 무게감이 있어서 시크한 느낌을 제대로 낼 수 있는 머메이드 라인이지.
나는 지금부터 가을까지 딱인 로우 부츠와 함께 매치해줬어. 부츠 신었을 때 핏이 정말 예쁘고 편하더라고. 날 더운데 무슨 부츠냐고? 말했지. 페피라면 이하 생략. 걸을 때 살짝 부츠가 보이면서 더 힙스러움을 up해줄 수 있지. 퍼스 손잡이로 써도 무방한 왕큰 링과 무난무난함의 끝판왕인 원통 숄더백을 무심한 듯 걸쳐주면 바로 홍대 나갈 수 있다 이거야. 네 번째 룩은 feminine한 과즙룩의 정석이라고나 할까? 앞에서 힙, 러블리, 섹시 다 보여줬으니 이제 청순 과일의 차례야. 랩 원피스라고 입었는데 맨날 내 몸통은 다 못 둘러서 슬펐던 친구들이 있다면 여기 보자. 예쁘게 잠기면서 끈도 길다? 끈 늘어뜨리는 맛이 있는 랩 원피스야. 거기다 핏도 예쁘지. 얇고 시원하고 살랑한 소재라서 무더위에도 끄떡없는 재질인 거 말모해. 청량한 느낌의 그린 컬러는 보기만 해도 상큼하고 더 데일리 느낌의 아이보리는 블루꽃이 콕콕 박혀서 더 차분하고 단정해 보여. 나는 같은 그린 컬러로 데이지 청가방을 얹어줬는데 바로 눈이 싹 개안하는 느낌이야. 거기에 가을까지 무난한 슬링백을 신어주고 헤어 양쪽에 청량한 액세서리를 더해줬어. 아이보리는 차분하게 꽈배기 가방을 들어주자. 청순과즙 완성! 다섯 번째 룩은 모두가 넘넘 사랑하는 가디건 세트야. 가디건 세트 많이 보여줬지만 러블리 심플한 스타일은 안 보여준 것 같아서 가져와 봤어. 사이즈가 많이 커서 77 친구들부터 추천하고 신축성이 아주 대박이라 1사이즈도 괜찮았어. 안에 나시가 엄청 길어서 넉넉하게 배를 감싸줄 수 있고 바깥 가디건을 덧입고 리본으로 한번 묶어주기만 하면 세트 완성. 무지 디자인이라 심플하면서 러블리한 느낌. 퍼프 소매가 완전 봉긋하게 살아있는 게 핵심이야. 요런 가디건 세트는 스키니한 바지랑 입어주는 게 제일 예뻐. 각자의 장점을 살리면서 더 날씬해 보인달까? 이 스키니는 발목까지 쫀쫀하게 붙고 허벅지 부분은 워싱 작업으로 배접힘 등을 커버해줘서 내 최애 스키니로 등극했어. 뒷밴딩 있고 스판기 있어서 편안한 건 덤. 여기에 끈을 자유자재로 묶을 수 있는 바스락 스타일의 에코백을 걸쳐주고 black and white의 통굽조리를 신어주자. 엄지발가락을 감싸주는 특이한 디자인이라 요즘 유행이야. 이번 룩은 여름 살랑 트레이닝복을 찾는 친구들이라면 꼭 주목해봐. 완전히 얇은 재질로 바람에 살랑거리고 몸에 닿는 촉감도 정말 정말 좋다고. 그야말로 편한 그 자체인 과즙룩이랄까? 상의는 넉넉자에 스트링이 달려있어서 조여서 허리에 맞게 입어주면 참 예뻐. 긴팔 후드티인데 시원한 느낌이라 여름부터 간절기까지 딱 좋아. 바지는 밴딩이 짱짱한 짧은 스타일인데 플레어 라인으로 허벅지가 더 넓게 퍼져서 약간 치마 같아 보이기도 하는 디자인이야. 이런 세트 입을 때 늘 허벅지 꽉 껴서 Y존 부각되고 핏이 정말 안 예뻤지? 모델 언니들은 다 날씬해서 나도 저럴 줄 알고 샀다가 반품 또는 처박템 된 거 다 알아. 이 바지는 전혀 그럴 일이 없어. 나처럼 지구 끝까지 땡겨 입어도 양쪽이 팔랑거려서 다 커버를 해준다고. 혹시 Y존이 부담스러운 친구들은 살짝 내려 입으면 돼.
거기에 컬러도 네 컬러 다 과즙미 터지는 파스텔 컬러들의 무난스 블랙 조합이야. 거기에 팁을 하나 더 주자면 스트링을 한껏 조여서 가슴 위로 올려주면 상의가 안 내려오면서 완전 크롭 기장으로 입어줄 수가 있어. 이래서 스트링이 최고야. 휴가룩으로도 딱이겠지? 나는 상큼한 캡모자에 어글리 슈즈를 신어줬어. 마지막으로 깔맞춰 언밸런스한 귀걸이와 심플한 원통백까지 매치하면 캐주얼 과즙룩 완성. 자, 이번 룩은 tie-dye야. 약간 tie-dye 패턴이 과일 던져서 터진 과즙 같지 않아? 아님 말고는 농담이고, 이런 룩도 디테일 한 끗 차로 바로 과즙룩이 될 수 있어. 바로 머리를 양갈래로 묶어주는 거지. 하, 너무 상큼해. 나 말고 머리. 이건 뒷밴딩이 있는 나시 원피스 형태인데 나처럼 볼레로 가디건이랑 같이 매치하면 정말 날씬하면서 시원해 보여. tie-dye 요즘 유행인 거 알지? 가을까지 예쁜 톤 다운된 베이지 그레이 컬러감이라서 지금 소장하면 간절기 무난하게 넘길 수 있다고. 기장감은 종아리 중간 살짝 넘는 적당한 기장감. 볼레로 가디건은 신축성이 정말 짱짱하고 살짝 늘어뜨려서도 아님 리본처럼 묶어줘도 둘 다 예뻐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해. 하나쯤 소장하면 여름 긴팔룩으로 맨날 입을 수 있을 거야. 나는 바스락거리는 천 에코백이랑 같이 해줬어. 이거 정말 방수도 될 것 같고 효용도 짱이야. 거기에 3cm 굽이 있어서 더 예뻐 보이는 실버 컬러 쪼리를 매치하고 마지막으로 휴양지 느낌 뿜뿜 나는 클리어 이어링까지 매치해주면 올여름 무드 과일 내가 다 씹었다 인정? 마지막은 살짝 캐주얼하고 보이시한 느낌 선호하는 10대들을 위해 준비했어. 20대들도 너무 귀여울 것 같아. 테니스 상하의가 위아래 세트인데 가격대 너무 저렴하고 사이즈가 진짜 좋아. 면도 너무너무 좋아서 캐주얼 좋아하는 내 친구는 바로 찜해갔어. 안에 큰 박스티 하나 입어주고 레이어드해서 입어주면 별다른 코디 없이도 빡 꾸안꾸 뭔지 알지? 상의 총장도 딱 Y존 가려주는 느낌이라 너무 좋아. 바지도 사이즈 넉넉자에 허리 밴딩도 잘 늘어나고 허벅지 부각도 없어서 좋더라고. 컬러는 네이비, 백메란지, 그린으로 세 가지 준비했어. 세 컬러 다 청량하고 예쁜 느낌이고 반팔에 코디하면 좋은데 덥다면 나시로도 입어줘도 괜춘해. 나시지만 딱 떨어지는 나시가 아니라 팔뚝을 살짝 가려주는 디자인이라 부담스럽지 않았달까? 귀여운 곰돌이 캡모자 딱 써주고 스퀘어 앞코가 사랑스러운 스니커즈를 신어주자. 거기에 메신저백과 메쉬 소재의 시계를 코디해주면 바로 멋쁨 캐주얼 완성이야. 어때? 과즙미 통통 터지지? 오늘 이렇게 무려 8가지나 과즙 상큼룩을 준비해봤어. 여름마다 내가 이런 컨셉 꼭 하는 거 알지? 왜? 뚱뚱하면 섹시하거나 귀엽거나 상큼한 룩 못 입는다는 생각, 편견 다 깨부시고 싶어서. 우리 오늘부터라도 내가 입고 싶은 옷 입자. 오늘이 내가 가장 젊은 날이니까. 오늘도 나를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는 하루였길. 사랑해. 또 봐.